자동차 에어컨 냉매 충전에 대한 영상 소개입니다. R134a와 R410A 냉매의 비교 정보를 제공합니다. MK 냉매와 충전 도구도 함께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한강공구에서 차량 에어컨 성능을 되살리는 신냉매 가스 R-134a를 만나보세요. 쾌적한 드라이빙을 위한 필수템 13.6kg 대용량으로 시원함을 오래도록 유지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 동성화인텍 정품 R410A 냉매가스 10kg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가정용, 상업용 에어컨 모두 오케이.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 차량 에어컨 냉매 4캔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드라이빙을 위한 R134a 냉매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고성능 R410A 냉매 가스, 가정용 에어컨의 최적입니다. 산메이, 동성화인텍 정품으로 꼼꼼하게 관리된 고순도 신냉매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 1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 KC인증 R134a 자동차 냉매 가스, 지금 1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에어컨 성능 향상에 도움을 주는 MK 냉매와 충전 도구까지 한 번에.